요런 식으로 고추 모종이 약간 잎 자체가 요렇게 좀 들리면서 들리고 색깔이 약간 누리끼리하게 요렇게 나타나는,
보다시피 그때 제 영상을 보시면은 그때 고추 모종을 키우고 나서 그때 약을 이제 여기 어르신 분이 치고 또 한 번 더 쳐갖고 고추 모종이 타는 경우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어 거기에 맞춰서 물비료랑 아미노산제를 제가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그때 영상 보시면은 잎이 상태가 막 엉망이었어요. 지금도 수세 회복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잎이 되고 있지만은 지금 보다시피 식물은 사람과 다르게 우리가 어 관리만 그때 상처를 받더라도 빨리 이거를 회복을 시켜주면은 이렇게 다시 잘 자랍니다. 당연히 다른 애들보다는 늦겠지만은 그래도 이 지금 시기에 또 고추 모종을 파종을 해서 키우려고 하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피해를 받더라도 빨리 처리를 하는 게 중요해요. 보시면 이런 것들도 좀 피해를 받지 않고 있죠. 좀 이렇게 그렇지만은 전반적으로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시 예, 말라 죽지 않고 잎이 타는 것들도 좀 줄어들고 해서 지금 이렇게 다시 수세 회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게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피해를 안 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말통도 거기다가 제초제는 제초제, 그리고 살균 살충제는 따로 이렇게 표시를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살균 살충 했는데다가 제초제를 타서 우리가 깜빡하고 여기다가 제초제를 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발생을 충분히 합니다. 이게 노련한 농, 농부들도 한 번씩 그게 깜빡해서 그런 문제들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피해를 봐서 조금 수세 회복했지만 이런 애들도 어, 없지 않아 생기긴 생깁니다. 그러나 이 많은 것 중에 우리가 빨리 그거를 수세 회복을 위해서 물 한번 주고 그 약을 빨리 씻기고, 그리고 수세 회복을 위해서 물비료, 그리고 아미노산, 설탕 같은 거 보통 영 점 이 퍼센트에 물 한 말 이렇게 해갖고 저희가 일자로 하루에 한번 주고, 그리고 나서 좀 지켜보다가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한 번 더 주고, 지금 세 번째 해서 이렇게 맞춰서 좋습니다. 그리고 그런 걸 줄 때도 한꺼번에 많이 주는 게 아니고, 만약에 이게 수세 그때 피해를 봤다 그러면 한번 물로 한번 싹 한번 씻어냅니다. 쭉 해서 상토에 있는 것들도 쭉 빠질 수 있도록 한번 해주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우리가 물비료 물 한 말에 우리가 요소 영 점 이 퍼센트를 해갖고 한번 쭉 주면은 얘네들이 처음에는 실실하면서 잎이 떨어질 애들은 떨어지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예, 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전 거하고 상처들은 그 이제 우리가 보통 여변이라고 잎 가장자리에 남아 있지만은 걔네들이 피해를 받지만은 아직까지 지금 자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클려면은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 이런 아픈 흔적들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남아있죠. 이렇게 남아있지만은 요 잎만 보고 크는 게 아니고 요런 잎에 피해를 받는 애들 말고도 새로운 잎들이 계속 이렇게 납니다. 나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어, 자라기 때문에 그런 문제점은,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조금 회복이 늦죠. 이렇게 색깔도 누르끼리 하고 잎도 상태도 안 좋고, 그죠? 근데 요게 또 보시다시피 저희가 또 여기다가 어, 한 번 더 줄 거예요. 그러면 또 자랍니다. 예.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이렇게 회복이 됐죠. 아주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이렇게 좀 덜 돼 있고, 예. 당연히 기존에 이렇게 지금 어, 이거는 좀 더 일찍 했는 애들하고는 좀 차이가 나지만은 어, 그래도 이렇게 회복을 하고 있다는 게 어, 농사짓는 입장에서는 이 큰 도움이 됩니다. 예, 그래서 농가 입장에서도 이걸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씨를 붓고 하려고 하면은 나중에 어, 고추 심을 때 일수가 안 맞아요. 너무 덜 자랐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든 잘 키워서 예, 여기 어르신들이 이제 사월 말이나 오월 초에 고추 모종을 심기 위해서는 이런 상태지만은 그래도 얘네들이 이제 한창 꽃대 됐을 때 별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피해를 받지만은 거의 다 이렇게 수세 회복을 해서 어, 예, 다시 이렇게 또 힘을 받아서 어, 자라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제가 그랬잖아요. 백 퍼센트는 못 살려요. 근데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식물은 잎들이 한두 개 떨어지더라도 다시 새로운 잎들이 나오고, 그리고 이런 세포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예, 하고 있고, 어, 요때 이제 관리를 잘 해줘요. 이제 물비료도. 그리고, 어, 우리가 중요한 거는 수세회복을 시켜 놓고 나서 너무 또 이게 물비료만 자주 주면은 얘네들이 너무 또 키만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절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예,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어, 지금 이렇게 잘 그래도 회복이 돼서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잘 크고 있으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을 하는 게 가장 큰, 어, 예방 방법이고요. 그리고 이거를 수세회복을 할 때는 빨리 물로 쫙 해서 물을 푹 먹고 나서 그 약이 쭉 빠지고 나서 바로 이제 물비를 줘서 빨리 흡수해서 떨어지는 떨어지고 수세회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때가 가장 중요해요. 이제 수세회복을 했을 때 우리가 살충 살균도 같이 해주면서 어, 물비를 너무 자주 주면 안 됩니다. 물비는 한 두 번에서 한 세 번 정도, 얘네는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우리가 이제 추후에 상태를 봐가면서 아미노산제라든지 뭐 칼슘 같이 혼용을 해갖고 줘서 어, 하면은 이제 기존의 고추 모종처럼 잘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잎이 여러분들 그때 봤을 때 여기랑 여기가 잎이 지금 피해를 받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이 잎도 중요하지만은 지금 시기에 자랄 때 이 잎들이 광합성을 조금 피해를 받기 때문에 좀 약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라는데 생육 부진이 발생을 해요. 근데 우리가 물비료를 주고 영양 공급을 꾸준히 해줬을 경우에 새 순들이 나옵니다. 그럼 이 순들이 점점 점점 커지면서 위로 가면서 잎들이 많이 이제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잎들이 또 그 역할을 해주면서 나중에 이 잎은 또 붙어서 그만큼 역할을 해주면서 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고추 모종이라든지 이런 새싹들은 어, 잎들이 한두 개가 상처를 받았더라도 아직까지는 뿌리가 건전하고 그리고 잎도 좀 더 살아있기 때문에 뿌리 쪽에서 영양분을 흡수를 하면서 잎에서 상처를 받았지만은 나머지 부분에서 광합성을 해서 생육을 또 자라는데 도움을 주고 하기 때문에 식물들은 사람보다는 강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포기하지 마시고 영양제 잘 주고 물 잘 주고 관리만 잘 해주시면은 새순도 나오면서 다시 얘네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어, 잘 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이런 것들도 만약에 피해를 보셨는 분들은 빨리 처리하셔서 수세회복을 해갖고 어, 잘 자랄 수 있도록 좀 더 예, 시간과 노력을 신경을 쓰면은 예, 다 알아서 어, 버티고 나서 이겨내서 얘네들이 자라니까 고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어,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보시면 이런 것도 보세요. 잎이 상처를 받았지만은 또 새순 나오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고추 모종을 노지에 가서 심는 게 아니잖아요. 사-, 기본적으로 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자라려면은 요 잎이 중요한 게 아니고 늦게 자랄 뿐이지 다른 잎들이 쭉쭉쭉 나오면서 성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기 나오면서 자, 요렇게 되고 다시 또 요렇게 됩니다. 아직까지 이것도 지금 중간 정도밖에 안 자랐어요. 그러려면 아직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금이 이제 삼월 이제 마-, 중말인데 우리가 한 사월 말 오월 초까지 자라려면 아직까지 한 달 반이 남았습니다. 그럴 때까지 고추 모종이 아직 더 자라기 때문에 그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서 궁금사항 있으면은 댓글 남겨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저희 지포농부 구독하기, 좋아요 공짜고 무료입니다. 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